네, 저희 먼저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둘, 셋,
웨이브! 안녕하세요, 비웨이브입니다.
네, 저희 비웨이브가 오늘 놀아줘 클럽에 나왔습니다.
오!
저희가 오늘 저희의 첫 번째 미니 앨범 비웨이브에 들어있는 모든 곡들을 여기 무대에서 보여드리려고 여러분들께 찾아왔습니다.
저희 첫 번째 미니 앨범 BEWAVE는 때로는 강하게 몰아치고 때로는 기분 좋은 시원함을 가져다주는 파도처럼 저희의 다양한 매력을 꾹꾹 눌러 담은 앨범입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보여드릴 무대 곡 순서가 어떻게 될까요?
네, 첫 번째 곡은 저희의 강렬함을 보여드릴 수 있는 Blue Wave입니다.
Blue Wave는 처음 보여드리는 거 아닌가요?
맞아요, 맞아요.
다들 정말 궁금하셨을 텐데 드디어 보여드릴 수 있게 되어서 저희도 신이 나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저희 그러면 바로 무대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가볼까요? Let's go.
We 집중해 shit 새로운 wave 하나 둘 셋 과감한 curve 거침없이 질주해 직진. Yeah, 적응 나지 않아 숨겨봤자 뻔해. 기다리는 건 딱 질색이란 no way. Full speed up 창문 열어 커진 siren 손은 들어 Right, right.
제멋대로 핸들을 들어 도전에 맞서는 attitude.
To the left and
Make a we like we we 엑셀을 더 밟아 꾹 push push.
We 집중해 shit 새로운 wave 하나 둘 셋 We swerve 과감한 curve 거침없이 질주해 직진.
Blah, blah. 뭐라고 떠들던지 내 길을 가지 따라와봐 if you wish wish 한계를 break it 보란 듯이 비켜줄래 거기 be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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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at. 이런 사랑에 감사해요. 다시 난 태어났죠. 그대 만나기 위해 비워둔 자리죠. 이제야 행복해요. 무엇도 필요 없죠. 아껴둔 내 마음을 그댈 위해 드려요. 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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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하늘도 샘날 만큼 그렇게 사랑해요. 내가 가진 건 모두 그댈 위해 드려요.
네, 여러분 저희 수록곡을 이렇게 마쳤는데 어떠셨나요?
전 좋았어요.
저도 너무
좋았어요. <laughs> 어, 저희가 이번에 강렬한 매력과 귀여운 매력을 두 가지 보여드렸는데 어떤 게 더 좋았나요?
고를 수 없지 않을까요?
너무 다른 느낌의 곡이어가지고 음. 처음에 보여드렸던 거는 이제 강렬함, 두 번째는 약간 청순함을 덧댄 그런 곡이었습니다.
귀여운
전 빨리 저희의 타이틀곡 Sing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그 전에 저희의 시그니처 포즈가 있죠. 바로 여기 이렇게 볼 콕 찔러주시면 되는데요.
네.
이 시그니처 포즈는 예쁜이 포즈라고 하는 저희의 공식 인사에도 들어가는 포즈입니다.
네.
다들 많이 따라해주세요.
맞습니다. 저희 타이틀곡 Sing은 가사에 담긴 내용처럼 함께 노래하고 춤추다라는 즐거운 마음을 표현한 저희의 타이틀곡입니다. 그럼 바로 저희의 곡을 보여드릴까요?
좋아요.
Let's go!
Go go go.
Never gonna come down. Never gonna break down. Never gonna come down. Never gonna break down. 나를 향하는 여러 말들이 들려온대도 난 두렵지 않아. 내 안을 채운 이 강인함들은 점점 더 커질까 커질 거니까. 또다시 시작되는 your story 너와 함께할래. 더는 혼자가 아냐. I'm going on my way. 이대로 나 해질까봐 겁이 나 yeah. 그래 I'm gonna sing my love yeah. 우리란 이야기 써봐. Come on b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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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ng with me. Come on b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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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with me. 우리 세상 알지 예쁜 me Sing this all star. Come on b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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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ng with me. Come on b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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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m. 날 너와 나의 모습이야 영원토록 이어지게. Never gonna come down. Never gonna break down. 아픔 모두 딛고 일어나 'cause I'm cool. 내가 가는 길은 불페달이 밟고 멈춤 없이 we yeah I'm coming through. I'm so elastic. 믿어주는 네가 있기에 흔들리진 않을래. 내 곁에 네가 있을 거라기에. 이대로 나 해질까봐 겁이 나 yeah. 그래 I'm gonna sing my love yeah. 우리란 이야기 써봐. Come on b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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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ng with me. Come on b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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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with me. 우리 세상 알지 예쁜 뿐이야. Say it to yourself. Come on, bam, ba-dum, bam, sing with me. Come on, bam, ba-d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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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m. 빛날 너와 나의 모습이야. 영원토록 이어지게. Already get start. 나는 부를 거야. 우리의 노래 세상이 닿게 멀리 울려 퍼지게. Come on, bam, ba-dum, bam, sing with me. Come on, bam, ba-dum, bam, dance with me. 우리 세상을 뒤엎은 Say it to yourself. Come on, bam, ba-dum, bam, sing with me. Come on, bam, ba-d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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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m. 빛날 너와 나의 모습이야. 영원토록 이어지게. Never gonna come down. Never gonna break down. Never gonna come down. Down, down, no.
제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가 버린 것 같은데 벌써 세 곡을 다 보여드렸어요.
그러니까요. 진짜 빨리 끝났네요.
음. 저희 비웨이브가 아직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은 매력이 아주 많이 남아있으니까 비웨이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또 그리고 이 무대에 불러주신 놀아줘 클럽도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 저희 놀아줘 클럽과 BEWAVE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는 아쉽지만 다음에 또 만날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볼 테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 그럼 인사드릴까요? 둘, 셋.
지금까지
지금까지 비웨이브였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안녕.